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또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본문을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자, 말씀을 순종하며 살았을 때 내 몸의 자녀가 복을 받을 것이다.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고 네가 받을 복이 만민이 받을 복보다 훨씬 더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믿으시면 한번 다 같이 아멘으로 시인하겠습니다. 네, 말씀에 순종할 때 이런 역사를 주실 것이다. 자, 근데 특이한 점이 한 가지 발견됩니다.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렸던 어떤 질병도 내리지 않을 것이며 질병에서 치유하게 되고 질병을 막아주게 될 것이다. 그래서 순종과 치유의 관계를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즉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 질병의 치유와 얼마나 깊은 관계가 있는지, 건강한 삶, 질병을 이기는 삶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지 않았을 경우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 더하겠다. 그리고 재앙이 중하고 오래갈 것이며 질병이 중하고 오래갈 것이다. 그리고 네가 멸망할 때까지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너에게 더할 것이다 라는 무서운 말씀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순종하지 않았을 때 질병이 그 사람에게 붙어서 멸망할 때까지 따라다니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부터 우리 육십일 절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 치유와 건강한 삶은 순종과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 라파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귀를 기울이고 지켜 행하면, 세 가지를 말씀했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지켜 행하면 애굽에 내린 어떤 질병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순종하는 삶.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듣습니다. 자, 말씀 한 자리를 듣더라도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삶. 이것이 우리 치유와 큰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여호와 라파를 이야기하실 때 하나님께서 썼, 썼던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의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애굽에 내린 어떤 질병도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자, 우리 한번 믿으면 다 같이 아멘 하겠습니다. 그래서 질병의 치유와 순종은 너무 중요하다. 만약에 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어떤 사람이 중한 병에 걸렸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그때 어떻게 됩니까? 빨리 내 자신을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말씀에 불순종하지, 불순종하는 부분은 없는가? 말씀대로 살지 않는 부분은 없는가? 그리고 기도하면서 철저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고 온전하지 못한 부분을 회개하고 눈물 콧물 흘리면서 회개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자의 모습으로 돌아오려고 몸부림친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 가면 큰 교회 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인데, 자, 이 목사님의 어머니 간증 여러분과 몇 번 나눴습니다. 자, 이 어머니가 젊었을 때 암에 걸렸어요.
암에 걸려가지고 병원에서 삼 개월 시한부 인생을 받았습니다. 자, 삼 개월 시한부 인생을 받고 나서 이분이 자기 집에 와가지고 치유와 관련된 모든 말씀을 찾아가지고 그 말씀을 암송하면서 이 말씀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온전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는 삶을 살았답니다. 근데 젊었을 때 삼 개월 후에 죽으리라 하신 분이 나이가 칠십이 넘도록 살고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의 치유 역사가 임한 거죠. 그래서 우리 치유는 순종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질병에 혹시 질병이 있거나 질병에 걸렸을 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온전하지 못한 부분은 없는가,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치유와 관련되어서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우리를 치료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장면을 표현한 장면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이죠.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우리 한번 믿으며 다 같이 아멘하겠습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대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의 과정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했습니다. 뺨을 맞았습니다. 발길로 참, 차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비웃음과 조롱과 많은 사람들의 조소를 받았습니다. 자, 근데 주님은 바로 십자가에 직행하셔서 거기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십자가로 가시기 전에 그 모진 매를 주님이 받으셨어요. 자, 주님이 받으셨던 매는요, 그때 당시 로마의 병사들이 가지고 있던 채찍인데 그 채찍 끝에는 쇳덩어리라든가 납덩어리라든가 아니면은 날카로운 쇠가 달려 있어서 그걸로 사람을 치면 그 쇳덩어리라든가 납덩어리가 사람 살속까지 들어와서 채찍이 몸에서 떠날 때에 살점이 떨어질 정도로 가혹하고 아프고 무서운 것이 바로 채찍이었습니다. 그 채찍을 주님이 받으셨어요. 어떤 죄수들은요, 그 채찍을 받다가 죽을 수도 있었대요. 왜요? 살점이 떨어져 나오고 피가 나오고, 사람의 피가 멈추지 않으면 사람이 죽잖아요. 근데 그 채찍을 주님께서 받으셨어요. 성경에서는 그 채찍은요, 우리 질병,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한 주님의 채찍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병에 의해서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특히 캐나다에서 제가 보니까요, 말기 암 환자들에게 대마초를 허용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말기 암 때의 통증이 너무너무 심하고 아프니까 그 통증이 정말 너무 아프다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호스피스 병동에 심방을 한때 이렇게 오랫동안 다닌 적이 있습니다. 근데 호스피스 병동에 가면은요, 대부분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이 거기에 옵니다. 근데 이 말기암 때문에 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래서 거기다가 아주 강력한 이 몰핀 같은 그런 진통제를 줍니다. 사람이 거의 정신이 없어요. 거의 잠만 잡니다. 그리고 거의 사람을 어, 인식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심한 진통제를 줍니다. 왜요? 말기암이 너무나 아프니까. 그래서 캐나다에서도 말기암 환자에게 대마초를 피게 해요. 왜냐하면 대마초가 마약, 마약성 그런 풀이잖아요. 그거를 피면은 몸에 이 진통이 가라앉으니까 그 아픈 것을 좀 이렇게 가라앉히기 위해서 허용을 합니다. 자, 우리가 질병으로 인해서 당할 그 고통, 그 어려움들을 우리 주님이 친히 몸소 채찍에 맞으면서 주님이 체험하시고 경험하시면서 성경에서 뭐라고 했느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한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때가 되기 전에 어떤 질병이 있다고 그러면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질병에서 반드시 해방되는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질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채찍에 맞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병고침 받기 위해서 기도할 때도 주님의 십자가에서 정말 그 맞으신 채찍, 그 채찍의 은혜가 내게 임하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때가 아니라면 나를 병에서 낫게 도와주십시오. 강력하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질병은요, 죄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주님이 찾아가십니다. 자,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주님께서 고치시기 전에 물어보시죠. 네가 아직도 낫기를 원하느냐? 자, 우리가 병 낫기 위해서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낫고자 하는 의지를 주님께 보이는 거예요. 주님 고쳐주셔도 좋고 안 고쳐도 좋습니다. 이런 기도는 응답받기가 어렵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주님께서 첫째 물어보신 것은 네가 낫고자 하느냐?
삼십팔 년 동안 병으로 고생했는데 아직도 낫고자 하느냐? 아니면은 포기하고 살아가느냐? 이 삼십팔 년 병자는 주님께 낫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줬죠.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명령하실 때 그 자리에서 일어나 걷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병 나은 자에게 주님이 나중에 찾아오셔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이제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아라. 자, 이 말을 역으로 이야기하면 죄를 지으면 더 심한 질병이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질병 때문에 삼십팔 년을 고생한 사람. 여러분, 혈루병 걸린 여자도 십이 년 고생한 사람이에요. 자기 몸에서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에 나았습니다. 여러분, 병 때문에 오랫동안 고생하면 얼마나 지긋지긋하고 힘들겠어요. 근데 너 죄를 지으면 더 심한 것이 생길 수 있다고 이야기하면 이 사람이 죄를 지었을까요? 저는 이 사람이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삼십팔 년 동안의 병든 생활이 너무너무 지긋지긋했거든요. 근데 죄를 지으면 또 더 심한 것이 생긴다. 이 사람은 정신을 바짝 차렸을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죄를 안 지을 거야. 이렇게 아마 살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가서 죄를 짓지 말아라. 즉 질병과 죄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죄를 지으면 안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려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죠. 자, 우리가 병 낫기 위해서도 이야기하죠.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그랬습니다. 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라. 병 낫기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그래서 죄 문제가 해결이 돼야 질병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성, 성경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 낫기 원한다면 첫째, 내 죄 문제가 해결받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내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필요가 있어요. 간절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캐나다에 갔을 때요, 어, 이 바람, 공기가 달라지고 물이 달라지니까 몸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머리가 그렇게 아파요. 자주. 그래서 한 번은 날을 잡았습니다. 날을 잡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내가 옛날에 크게 회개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지은 죄들이 어떤 죄들이 있나 돌아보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고 내려놓고 회개하고 한 몇 시간 동안 기도하니까 그렇게 아프던 두통이 구름이 아침 구름이 산을 타고 위로 올라가 사라지는 것처럼 내게서 두통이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회개와 치유의 관계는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 특히 마음속으로 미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내가 풀지 못한 관계, 내가 아직도 다른 사람과 사이에서 원망과 미움과 용서하지 않는 그런 관계가 내 마음속에 있고 진심으로 용서하지 않고 진심으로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그런 관계가 마음속에 있다 그러면 여러분 병이 낫지 않습니다. 그거 풀으셔야 돼요. 그거 철저하게 풀으셔야 돼요. 미워하는 마음, 용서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철저하게 여러분 풀으셔야 돼요. 왜요? 죄와 질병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푸셔야 됩니다. 악한 것들이 여러분이 풀지 아니한 거기에다가 딱 갈고리를 걸고 떠나지 않는 것을 종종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풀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이 나한테 있는가? 내가 하는 말 때문에, 행동 때문에 동네 사람들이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집사인데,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 왜 저런 말을 할까? 왜 저런 행동을 할까? 혹시 이런 일이 있다면 여러분 철저하게 회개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는가? 우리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뛰는 것과 같이 뛰놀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즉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고 내 말과 내 행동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아니하리라 작정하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사는 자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뛰는 것 같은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밖에 나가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죠. 저도 어저께 우리 전도사님이 어, 이렇게 수업이 있다고 그래서 전도를 못 나오셨어요. 그래서 중앙대 후문에 가서 저라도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했는데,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뭘 보겠어요? 이 사람이 평상시에 욕 잘하는 사람이고, 평상시에 막 옆에 사람과 싸우는 사람이고, 평상시에 예수 믿는 모습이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누가 우리를 통해서 예수를 믿고 교회를 오겠어요?
저는 요즘에 전도하면서 느낍니다. 교회를 찾아오시는 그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느껴요. 여러분, 전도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쉽지 않더라고요. 처음에 노들역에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전도했는데요. 한 사람이 왔어요. 근데 와가지고요, 저한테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뭐라고 돈을 요구하냐면, 집이 시골인데 서울에 무조건 상경했다가 이 취업하려고 그랬는데 취업을 못했대요. 그 돈을 다 썼다는 거예요. 근데 고향에 내려가야 되는데 목사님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차비가 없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근데 너무 리얼하게 얘기하니까 어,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 사비 중에서 제가 몇만 원 집어쥐어줬습니다. 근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가서 연락을 한다고 그랬는데, 연락을 하면은 서울에 오면은 이렇게 집도 같이 좀 알아보고 또 이렇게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이 동네를 잘 모르니까 그래도 제가 좀 더 오래 살았으니까 안내해 주겠다 그랬는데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걸 느끼면서 아, 정말 이 전도를 또 이렇게 악용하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자, 아무튼 한 가지 감사한 것은 그래도 교회에 와서 한 시간 정도는 말씀을 들었으니까 언젠가는 그 들은 말씀이 그 사람 속에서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예수 믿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전도하기 너무 어려운 시절에 우리가 이 우리의 말과 행동은 곧 하나님의 대사로서 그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자, 말라기 사 장 이 절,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이 발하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뛰는 것 같이 뛰는 역사가 일어나리라 그랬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아니하리라 작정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치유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고 그랬는데, 말씀 우리 아까 읽었던 구절 하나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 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아멘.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어떤 질병도 내게서 멀리, 멀리하게 할 것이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신 분들에게 모든 질병이 여러분에서 멀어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기 원합니다. 질병이 내게서 멀리 떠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라시고 자브라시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질병이 내게서 멀어지게 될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복된 삶인지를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어떤 질병에서도 모든 질병에서도 멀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분이 가져오신 기도제목을 내려놓고 기도하시고 또 부모님, 형제자매, 자녀들, 배우자를 위해 특별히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브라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많은 기도제목을 가져왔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앞에 온전히 상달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존귀하신 하나님이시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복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귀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부모님을 기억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건강에 건강을 더하시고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형제자매들을 축복하시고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믿음의 축복을 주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놀라운 치유의 강선을 도와주셔서 말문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팔과 다리와 허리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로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 하나님 갚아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우리 배우자를 축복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기도할 때마다 기도로 섬기고 기도로 쓰임받고 하나님의 역사로 함께하시고 모든 필요가 채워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